안녕하세요, 강승윤입니다. 어, 저의 첫 정규 앨범 페이지로 돌아왔습니다. 우! 아, 이렇게 또 너무 오랜만에 어, 음악적으로 또 만남이라서 어, 굉장히 떨리고요. 하루빨리 저 승윤이의 어, 노래들을 들려드리고 싶네요. 우리 기다려주신 인서들을 위해서요, 제가 특별한 선물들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. YG Select에서 페이지를 구매하시면 특별한 선물도 함께 받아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저의 애정과 취향이 듬뿍 담겨있는 엠디도 출시 예정인데 어, 좋아하는 아이템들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곧 YG Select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저의 페이지와 곧 출시될 엠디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미련 남기지 말고 싹 다, 싹 다.